오, 사, 삼, 이, 일. 이천이십사 경기수원 국제하프마라톤 장안한 레이스가 시작. 첫 번째 출발 함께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함께 하겠습니다. 오, 삼, 이, 일, alright, let's go! 자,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손 한번 힘차게 흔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참가자 여러분들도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자, 마스터즈 하프 코스 일 차 출발 함께하고 있고요. 두 번째 출발하시는 분들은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출발할 때는 조금 비좁습니다. 천천히 나가시면서 서로 이렇게 내빈분들도 안전 레이스를 위해서 손 한번 흔들어 봐 주시고, 참가자분들도 멋진 대회를 위해서 손 한번 흔들어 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하프코스 많네요. 역시 경기수원 국제 하프마라톤 대회입니다. 보통 다른 마라톤 대회는 하프코스가 거의 뭐 참가자가 만 명이어도 하프코스가 이천 명이 안 넘는데 역시 경기수원 국제 하프마라톤 대회입니다. 자, 지금 지나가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네. 자, 티비와 신문에 얼굴이 나와도 괜찮은 분들은 손을 흔들어 주시고, 나는 쫓기고 있다 그러시는 분들은 고개를 숙이고 출발 게이트를 지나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방송국과 경기신문에 함께하기 때문에 네, 참고사항 전해드렸습니다. 자, 우리 하프코스 일 차 현수막은 아웃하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조심해서. 자, 오늘 함께하는 경기수원 국제하프마라톤 대회 김치냉장고 당첨자 알려드립니다. 김치냉장고 이동환님, 이동환님 주민등록증 잃어버리셨습니다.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하프코스 마스터즈 이 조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내빈 여러분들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아까 어, 마스터즈 일 조 일 차 출발할 때 터치 버튼 안 누르신 분이 우리 경기신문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네, 누구라고 말씀 안 드릴 테니 이번에는 꼭 찍어주셔야 됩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못 알아들으신 겁니까? 이거 못 알아들으신 거예요? 준비됐나요? 이거 대답하신 분들은 집이 좀 사는 분들입니다. 어릴 때 유치원을 졸업을 했다는 뜻이거든요. 자, 십 킬로미터 마스터, 마스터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삼 경기수원국제하프마라톤대회 십 킬로미터 카운트다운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출발! 안전하게 달려오십시오. 자, 내빈분들 안전한 레이스를 위해서 손 흔들어 주시고, 참가자 여러분들도 카메라 보러 보시고 손 한번 더 맞추십시오. 어, 고프로, 고프로 오천백팔십일 번 고프로. 아, 본인이 번호가 몇 번인지 모르십니다. 자, 이 차는 잠깐만 대기. 내가 이 차다. 나는 참고로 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 이상 뛴다. 빨리 스톱. 어차피 지금 가셔봐야 병목밖에 안 생깁니다. 자, 일 차 분들만 이동, 이 차 분들은 그대로 계세요. 어차피 지금 가봐야 속도를 못 냅니다. 네. 자, 이 차 출발도 천천히 앞쪽으로 이동입니다. 다 같이 주십시오. 오, 사, 삼, 이, 일, 출발! 안녕히 다녀오십시오. 구급차 타고 오시면 안 돼요. 어, 잘생겼습니다. 어, 자.
오, 삼청 마라톤! 삼청 마라톤 화이팅! 삼, 이, 일. 우리 아이들 위해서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자, 자, 카운트다운 출발과 함께 함성 한번 지르면서 출발하겠습니다. 함께하는 건강 오 킬로미터 카운트다운 오, 사, 삼, 이, 일, 출발! 전방에 함성 삼 초간 발사! 안녕하세요. 좀 추워 보인다. 아유. 많이 추우신 분은 오 킬로미터 갔다 와가 다시 한 번 더 가셔도 됩니다. 땀날 수 있도록. 많이 시끄러우세요? 네, 집에 가서 소리 한번 질러드릴까요? 자, 오만 오백십삼 번 유모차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이 유모차는 A가 A를 끌고 가네요. 네. 자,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대 위에 계신 분들 죄송합니다. 내려와 주십시오.
저 시계랑 해서 이렇게 크게 나올 수 있게.
터치버튼 무대 위에 계신 분들 다칩니다. 내려와 주십시오.
백사십사!
자, 죄송합니다. 지금 몇 번째 말씀드리고
백오십오!
자, 너무 많이 얘기하는 것 같은데 나 속상하려고 그럽니다. 터치 버튼 위에 계신 가족분들 내려오십시오. 다칩니다. 진짜입니다. 네.
좀 벌려주세요, 벌려주세요, 벌려주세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벌, 벌리라고.
멋진 사진 찍어주고 싶은 마음을 알겠습니다만, 네, 다칩니다. 내려오십시오. 그리고 피니시 라인 쪽에 저희 요원들 제외하고 나오십시오. 예.
백육십구! 백육십! 백육십!
자, 함께하는 이공이사 경기수원국제하프마라톤대회 함께하고 있습니다. 십 킬로미터 코스 우리 마스터즈 부분 부분 강경한님, 수원사랑 마라톤 클럽의 황순홍님, 윤 시상식 제외하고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킬로미터 마스터즈 부분 교침 생략하겠습니다. 박효석, 남자 부분입니다. 박효석, 용진식, 강기필, 최규영, 유진홍, 박호경님 여섯 분이고요. 여자 부분 강경아, 황순옥, 윤근영, 황현정, 김정옥, 황정민님 이상 여섯 분입니다. 호명되시는 분들께서는 십 킬로미터 마스터즈 호명되신 분들은 신분증 또는 핸드폰에 있는 사진 지참하셔서 무대 위로 올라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십 킬로미터 마스터즈 시상식 진행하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들은 속히 무대로 올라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실 때는 신분증 또는 신분증 운전면허증 분실하신 분은 구십칠 년생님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운전면허 상 받으신 분, 단상에 상 받으러 미리 오신 분, 여보세요? 지금 단상에 상 받으러 지금 와 계시는 분, Excuse me. 열세 번 얘기했다. 몇 번 성함 줄 알았습니다. 김정훈님 오셨고요. 오, 잘 달리시네요. 사십이 분 이십팔 초. 오.
팔 분 십사 초.
자, 십.
하지 말고 해, 이거. 왜?